여러 차례 말씀을 강단에서 드렸지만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도 칭찬받을 교회이고 일면 모범이 되고 귀감이 되는 교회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저는 100% 동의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시대에 모든 교회들이 귀감을 삼아야 될 가장 매력적인 교회 중에 하나가 예루살렘 교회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누가 제게, 그럼 목사님 당신은 어느 교회를 가장 성경에 나타난 최고의 교회로 손꼽을 수 있느냐라고 물으면 저는 두말 안 하고 안디옥 교회라고 말을 하고 싶어요. 안디옥 교회는 그만큼 매력적이고 복음적이고 또 선교학적인 측면에서 탁월하고 그리고 이 시대에 주시는 소명과 기대를 한 몸에 지닌 아름다운 교회는 바로 안디옥 교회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우리는 사도행전 강해를 마쳤지만 그 사도행전 강해 속에서도 여러 번 힘주어서 강조했던 교회가 바로 안디옥 교회예요. 그러면 이 안디옥 교회가 어떻게 이렇게 세계적인 교회로 쓰임받을 수 있었느냐? 예루살렘 교회는 그 뒤로 이제 수많은 사람들에게 오늘까지 이르도록 유명세는 떨쳤어요. 그런데 그 교회는 교회로서의 구실보다는 관광지로서의 구실만 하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예루살렘으로 성지순례를 가고 거기에 구경하고 참관하기 위해서 그렇게 나아가는 교회로서의 기능은 잘하고 있을지는 몰라도 쉽게 말하면 그거는 박물관 교회라 이 말입니다. 박물관 교회, 많은 사람에게 보여지는 그런 교회로밖에 할 수가 없지만 안디옥 교회는 그 흩어진 사람들이 안디옥까지 가서 교회를 만들어요. 안디옥의 거리는 예루살렘에서부터 무려 480km가 됩니다. 480km라는 것은 우리나라가 서울에서 부산까지가 약 400km 정도 될 거예요. 대구에서는 한 300km 정도로 봅니다. 그러니 서울 부산 거리보다도 80km가 더 가는 거예요. 그 정도의 거리가 떨어진 북부 지역에 있는 교회가 바로 안디옥 교회다 하는 거죠. 그리고는 당시 수리아라는 나라의 수도로서 있었습니다. 인구는 약 80만 명 정도가 모이는 도시인데 그때 당시 도시로서는 어마무시한 도시라고 볼 수가 있어요. 지금은 대구가 뭐 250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80만이면 여러분 굉장합니다. 굉장하죠. 그 정도의 도시입니다. 뭐 상주, 안동 뭐 다 12만 정도 뭐 이 정도 도시밖에 안 돼요. 그런데 그거의 7배 정도는 된다 이 말이죠. 그러니 그 도시가 결코 소홀히 여길 수 있는 도시는 아니다. 그러나 다만 고대 사회를 보면은 이런 문명과 문화가 발달된 도시의 공통된 특성이 뭐냐? 거기는 반드시 타락한 문화가 온다는 거예요. 타락한 문화. 그래서 이방신을 섬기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이런 신들을 섬기는 이런 사람들이 부지기수로 그 도시 안에 창궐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몸을 파는 사람들부터 그리고 뭐 술에 임박이는 사람들 등 이런 분들, 그 다음에 저급한 언어와 용어를 쓰면서 수준 낮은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자기 마음대로 행하겠다는 행패스러운 사람들, 남에게 고통과 아픔을 주는 행악스러운 사람들, 막 이런 사람들까지가 다 골고루 뭉쳐있는 도시가 이게 어떻게 보면 안디옥이에요. 그러니 이런 도시에 교회가 세워지고 그런 사람들, 그러니 이방인들에 대한 생각은 어때요? 유대교와 또는 예루살렘에 있는 교인들이 볼 때는 이거는 짐승 같은 사람이야, 짐승. 이건 상종해서는 안 될 사람이야. 이거는 버려야 될 사람이야. 이거는 하나님도 버린 사람이야. 종교개혁 시대의 사람들의 말을 빌리자면은 지옥의 운목을 차지할 사람들이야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고, 지옥의 땔감으로 사용되어져야 될 사람들이 바로 안디옥 사람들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안디옥 한복판에 거기에다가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고 하나님이 기뻐할 거룩한 일들이 이루어지고 그 교회가 세계적인 교회가 되고 그리고 모든 나라와 민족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일종의 복음의 전초기지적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가 바로 안디옥 교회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 이런 안디옥 교회를 저는 롤 모델로 삼고 우리 교회가 오늘 시대에 인종과 민족과 나라와 경계를 넘어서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아름다운 역사를 감당하는 그런 큰 비전을 가진 교회가 되어져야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로 긴 역사 속에 할 말이 있고 역사 앞에 부끄럽지 않는 교회가 되는 거지. 그러지 않고 우물쭈물 세월만 보내고 시간만 보내다가 누가 와서 뭐 50년 역사를 얘기하더라도 내놓을 것 하나 없고 말할 것 없는 그런 교회가 되어진다면 여러분 그거는 부끄럽고 민망스러운 역사일 뿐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이제 다시 우리가 100년 역사를 써내려가는 원년에 아마 100년 뒤에 교인들은 기억할 거예요. 오늘 사진 한 장을 기억할 겁니다. 이때 누가 계셨는지, 누가 있었는지, 그리고 이 50년의 역사를 지켜낸 사람들이 누구인지 아마 후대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 우리에게 나타나서 이것에 대해서 관심을 기울일지 알 수는 없지만은 오늘부터 저와 여러분이 이 복음에 부합한 은혜의 삶을 힘차게 달려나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이 안디옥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를 몇 가지로 간략간략하게 말씀을 좀 드리겠어요. 첫째는 구제와 선교하는 교회였어요. 구제와 선교하는 교회. 말씀을 드리지만 구제는 원래 교회의 본 기능은 아니에요. 하나님께 물론 예배하고 교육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이런 경건과 하나님께 대한 거룩을 차지하는 게 원래 교회가 해야 되는 그런 기능이라고 볼 수는 있겠죠. 그러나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교회가 구제를 멈춘 적은 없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 구제라는 것은 이 우리 주변에서 먹고 살기 힘들어하고 피폐하고 고통에 허덕이는 사람들이 언제나 우리의 주변에 있기 마련이에요. 오직하면 주님도 이 구제 사역에 마음을 많이 기울였어요. 제자들은 안 하려고 그랬죠. 돈깨를 지키려고 했죠. 그러나 주님은 그렇지 않다. 이거 가난한 자들이 항상 너희와 함께 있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그것에 대해서는 하나님께 드려야 될 것은 드려야 되지만은 가난한 자들에 대한 책임을 우리 또한 면하기는 어렵다 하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는 늘 그런 일에 관심을 기울이도록 여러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교회에 있는 지도자들이 중요해요. 어떤 지도자가 무슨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가 정말 중요한데 안디옥 교회에 있는 지도자들을 오늘 13장 1절에서 얘기를 했어요. 먼저 눈으로 한번 볼까요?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었다 그랬죠. 그러면서 첫 번째 누구를 이야기해요? 바나바라고 얘기했습니다. 바나바. 제가 한 번씩 자꾸 실수를 해요. 이 바나바를 가지고 바나나 이렇게 <laughs> 말하기도 하는데 잘 새겨서 그냥 들으십시오. 오늘 내가 주은이 엄마를 보고도 이게 안경을 잘 안 끼니까 밖에서 이 사람이 잘 판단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누구세요? <laughs> 이렇게 물었어요. 누구세요? 좀 죄송하기도 하고, 어제도 제가 뭐 토요일인지 금요일인지 날짜가 뭐 어디 간지를 모르겠어요. 왔다리 갔다리 하고 뭐 치매 초기인지 몰라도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 바나바가 이 안디옥 교회의 주도적인 인물이었어요. 여러분, 이게 지도자 한 사람이 거기 있었다는 게 얼마나 얼마나 중요한지 아세요? 왜 안디옥 교회가 위대한 교회가 되었느냐? 바나바가 있었기 때문에. 바나바가. 그럼 바나바는 어떤 사람인가를 우리가 성경을 통해 보면 11장, 사도행전 11장 24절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합독해 보도록 합시다. 바나바는, 아멘. 바나바는 어떤 사람이요? 착한 사람. 그리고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 여러분, 여기 이걸 잘 보셔야 돼요. 착한 사람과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 다른 것처럼 보이죠? 완전히, 그죠? 다른 것처럼 보여요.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사람은 착한데 성령이 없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 성령이 있다고 해서 다 착한 사람은 아니에요. 여러분, 이 관계를 잘 이해하세요. 성경은 언제나 읽어보면 우리에게 착한 사람이 되라고 하는 게 항상 선행적으로 요구해요. 선행적으로. 그리고 궁극적으로 요구하는 게 여러분 착한 사람이에요. 이걸 우리가 잘 깨달아야 됩니다. 그런데 종교개혁 이후에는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는 교리만 지나치게 편협하게 강조하다가 보니까 교회 안에서 착하게 사는 문제는 아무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이거는 눈에도 띄지도 않고 착한 사람 알아주지도 않고 착한 사람 뒤로 처지고, 세상에서도 착한 사람은요 맨날 욕만 먹고 손해만 보고 눈물만 흘려야 돼. 자기 소리를 당당하게 못하니까. 그러나 어때요? 막 용맹스러운 사람, 사나운 사람, 이런 사람들이 성공하고 출세하는 이런 세상이 되어버려요. 그 세상에서도 착한 사람 밀려, 교회 안에서도 믿음이 좋은 사람만 우월해지고 착한 사람 밀려. 아니 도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사람이? 그러나 여러분 반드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라고 해서 착한 사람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그걸 기억하세요. 때문에 우리는 성령이 충만한 사람을 따라가면 안 돼요. 말이 이상하잖아요. 그러나 반드시 착한 사람이면서 성령이 충만한 사람을 따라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주님이 원하는 길이고 성경의 길이고 위대한 인물들 앞서는 항상 이게 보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한국 교회는 어때요? 믿음이 충만한 사람만을 요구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깡패로 지내던 사람이 어느 날 은혜만 받으면 강단을 지배하게 되고, 교도소 갔다 온 별 몇 개 된 사람들이 강단을 지배하게 되어지고 온 한국 교회의 풍집을 막 일으키게 되는 그런 일들이, 평지풍발을 일으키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도 되고, 교회가 착한 사람을 도외시하는 이런 경향성이 너무 많았다고요. 그러나 여러분, 성경을 다시 한번 오늘 읽은 것처럼 보세요. 안디옥 교회가 왜 구제하고 왜 선교할 수 있느냐? 여러분, 나쁜 사람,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 선교하는 줄 아세요? 아닙니다. 빌립보서 1장 6절에는 그랬어요. 너희 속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시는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룰 줄을 확신하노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성령이 와야 착한 일을 하는데 이 성령을 은사로만 받으면 별 소용이 없어요. 자기만 우월하고 자기만 드러내는 사람이 될 뿐이에요. 그런데 착한 성품을 가지면서 성령을 받게 되면은 놀랍게도 이타적인 삶을 살게 되어서 가난한 사람이 눈에 보이고 선교지가 보이게 되고 불쌍한 영혼이 보이게 되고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게 되어지고 성령의 마음을, 그 꿈을, 비전을 이루어드리고자 하는 열망이 생겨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냥 성령이 충만한 사람은 자기 욕심만 생겨요. 자기 우월함만 생깁니다. 자기 자랑만 생기게 돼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남과 다르다는 것만 막 자랑하고 싶은 이 마음 속에 믿음 생활하기 때문에 참된 믿음에 도달할 수가 없어요. 그건 성령이 원하는 바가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여러분, 성령이 충만한 사람만 쫓아가지 마세요. 나쁩니다. 그리고 저는 수많은 목사님들을 봤어요. 부흥사들도 봤습니다. 유명한 사람들도 만나봤어요. 그런데 착하지 않은 사람이 많더라고요. 성령은 있는데 착하지가 않아요. 가까이 가보면은 실망이 되고, 그런 분들에게 우리 교인을 맡길 수가 없고, 그런 분에게 우리 강단도 맡길 수가 없다는 생각을 들 때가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너무너무 많아요. 그렇다고 니는 착하냐? 그건 아니에요. 저는 어차피 담임이 돼 있으니까 뭐 얼 건데 뭐. 그렇지만 구태여 착하지 않은 사람을 저는 이 강단에 정말 세우고 싶지 않다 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러나 설교를 못해도 그 중심이 하나님 보시기 아름다운 마음을 가진 그런 목회자는 설교를 실패하는 듯 싶어도 그의 인격과 그의 가진 성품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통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놀라운 결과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바나바 같은 사람이 안디옥 교회를 가장 우선적인 지위와 자리에서 통치하는 거예요. 거기서 목양을 하는 겁니다. 그가 가르치는 말씀들은 다 그런 쪽에 칼라를 가지는 말씀이 되겠지요. 격한 사람들을 다루게 됩니다. 아까 말했잖아요. 악행을 하는 사람들, 행악을 하는 사람들, 난폭한 사람들, 기진이 수악한 사람들, 뒤로 범죄하기를 즐거워하는 사람들, 세상과 짝이 되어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으로 하나하나 교화시키고 동화시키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만들어가는 일에 가장 적합한 사람이 누구였느냐? 바로 바나바의 바나바. 그러니 교회의 구성과 원리를 잘 깨닫고 이해를 하시면 복음의 색깔이 들리게 되고 복음의 내용이 바로 보여지게 되죠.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가 어떤 헌신을 하는지를 보세요. 자, 사도행전 4장 36절 37절도 같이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아멘. 이런 사람이에요. 자기를 희생하고 자기를 헌신하고 그리고 위로의 아들이라. 아니, 사도들이 이 사람을 일컬어서 위로의 아들이라는 별명을 지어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우레의 아들이라고 이름을 지은 사람이 있죠. 성질 더럽게 급했던 모양이죠. 그런 이런 사람들은 벼락치기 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우레의 아들이다 막 이렇게 별명을 지었으나 바나바는 위로의 아들이라. 가는 데마다 위로하고 감싸주고 안정을 주고 평화를 추구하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행복과 사랑이 흘러넘치도록 만들어가는 이런 귀한 목양을 하는 사람이 누구라고요? 바나바의 바나바. 이 사람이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요 교사의 위치에 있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몸된 교회 안에 우리 다음 세대들 많이 부르짖잖아요. 얼마나 훌륭한 사람을 길러내려고 기도합니까? 여러분, 착하다는 말이 제일 먼저 나오세요. 착하면서 똑똑하고, 착하면서 공부 잘하고, 착하면서 순종하고, 착하면서 하나님의 성령에 충만하고, 착하면서 하나님 뜻이 합당한 이런 인물들이 우리 몸된 교회 안에 비전 선택을 통해서 많이 배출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물론 이분이 나중에 그 뒤에도 역사가 많아요. 바나바와 사울을 보내가지고 구제금을 가지고 저 예루살렘 교회 대섬기로 올라가는 역사까지 있어요. 다른 사람에게 돈 못 맡깁니다. 이 사람에게 맡겨도 괜찮아요, 돈이. 그 정도로 그런 사람이었다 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기득권을 내려놓는 교회. 기득권을 내려놓는 교회가 돼야 돼요. 이건 무슨 말이냐 하면 오늘 두 번째 인물이 누구가 나오느냐 하면 마나엔이라고 나오죠. 마나엔. 예. 마나엔은 누구냐 하면은 이 사람은 헤롯의 젖동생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 그 뒤에 나오죠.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이 젖동생은 해석이 조금 뭐 분주하기는 해요. 어떤 사람은 그 유모의 자식을 일컬어서 젖동생이라고 한다 이렇게 규정을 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어릴 때부터 예를 들어서 임금의 아들이 태어났는데 이게 태자 혹은 세자 이런 사람이 태어나면 그 아이와 함께 자라도록 아주 어릴 때부터 절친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 그 세자의 엄마가 젖을 먹이는데 세자에게만 주는 게 아니고 함께 있는 친구에게도 젖을 먹여 키우는 거죠. 그러니까 같이 젖을 먹으면서 자라는 형제지간이 되도록 만드는 이런 관계를 젖동생이라고 한다 그랬어요. 그래 앞에 유모의 아들이라는 말도 맞는 말일 수도 있으나 유모의 아들일지라도 태어나면은 그렇게 이 젖동생이 되어서 같이 자라도록 만들게 되겠죠. 그러니 이런 사람들은 함부로 이렇게 수준 낮은 사람이나 일반 평민이나 이런 사람 데려오지 않습니다. 왕족, 귀족 이런 자녀들 중에서 누군가가 임금을 필적할 만한 사람을 데려와서 같이 지내도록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이 나중에도 훌륭한 인물이 되고 무사가 되든지 문신이 되든지 하더라도 임금의 가장 측근, 지근거리에서 도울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서 어릴 때부터 한 형제처럼 자라게 만들 의도를 가진 사람, 그것이 바로 이 젖동생의 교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나오는 헤롯 안티파스는 누구냐 하면 세례 요한이 눈에 가시처럼 여겨졌던 헤롯이 있죠. 헤롯. 그래서 그 세례 요한의 목을 소반에 담아가지고 딱 잘라가지고 소반에 담아서 바치도록 만들었던 그 임금이에요. 그런 이 임금의 권세가 하늘을 찌르는 거죠. 그런 일을 하고도 아무런 양심의 가책도 없을 뿐만 아니라 정치적으로 파장을 하나도 맞지 않는 임금이 누구냐? 그 사람이 헤롯이에요. 그 헤롯의 젖동생이 누구라고요? 마나엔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 이 사람의 위세가 얼마나 대단했겠어요. 이분은 출세길이 열려있는 사람이에요. 보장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자기가 그 왕궁에서 임금과 더불어 왕과 더불어 지내야 될 포지션을 버리고 지금 어디에 왔다는 거예요? 안디옥 교회에 와서 교사 노릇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러니 세상적으로 보면 이 사람하고 같이 밥 먹는 것도 이건 정말 어려운 일이고 황공무지로소이다라고 되는 자리가 이 사람이에요. 연줄이 대단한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교회의 구성원이 되고 교회의 리더가 되어서 그 교회를 섬기고 있다 그 말입니다. 마치 누구를 생각하게 만드느냐면 모세. 모세도 그랬잖아요. 모세도 바로의 아들이었어요. 후계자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그 붉은 카페트를 밟으면서 참 멋있는 품위 있는 모습으로 살다가 그 큰 통치 애굽의 바로가 될 수 있는 자리에 신분을 보장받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들을 버리고 히브리 민족과 함께 고난을 받는 것을 더 좋게 여겼던 사람이 누구라고요? 이게 모세 아닙니까? 모세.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여러분 세상적인 지위와 포지션도 내려놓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교회는 아름다워지고 행복해집니다. 교회에 들어오셔가지고 내가 회사에서 사장님이고, 내가 밖에 나가면 국회의원이고, 내가 시장이고, 내가 경제인이고, 내가 학교장님이고, 내가 뭐 대단하고 위세 있고 그런 사람이라고 여기면서 교회 사람을 하찮게 여기고 교회 안에 있는 형제들을 알로 보고 깔보고 이렇게 있는데 뭔 교회가 되겠냐고. 교회가. 여러분 이런 모든 지위와 신분과 입장을 다 내려놓고 함께 더불어 조화와 균형을 이루어갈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가 될 때에 그 교회가 좋은 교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어마 이런 분이 먼저 머리를 딱 숙이는데 다른 사람이 뭐 잽을 날리고 뭐 어떻게 할 수 있겠어요. 아, 그렇게 위대한 분이 제일 먼저 머리를 딱 숙이고 들어와서 교회 멤버십을 갖고 일을 하고 있는데 뭐 어떻게 누가 감히 뭐라고 말할 수 있겠냐 말이죠. 때문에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도 세상적으로 혹시 뭐 내가 좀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분이 있으면요, 여러분이 한번 먼저 딱 목을 꺾어봐요. 한번 머리를 숙이고 겸손하고 한번 낮아지시면 교회 안에는 실제적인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안디옥 교회였습니다. 세 번째로 안디옥 교회는 차별이 없는 연합하는 교회였어요. 방금 말씀과도 맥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만은 또 지도자 중에 누가 나오느냐면 니게르 그랬습니다. 니게르, 그리고 구레네 사람 루기오 나오죠. 그러니 리게르라고 하는 시몬이라는 사람과 또 구레네 사람 루기오 나오는데, 여기 나오는 니게르는 니그로라는 말의 어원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니그로 알죠? 흑인들, 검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 피부가 검은 사람이에요. 게다가 구레네 사람 시몬도 우리가 다른 성경에서 알 수가 있듯이 여기도 피부가 검은 그 에티오피아 사람 또는 그쪽 지역의 사람이라고 볼 수 있어요. 아프리카 쪽 사람이에요. 그러니 지금 이 피부가 검은 사람들이죠. 인종이 검은 사람이에요. 지금 우리나라도 동남아 사람만 보더라도 어때요? 얼굴 우리보다 얼굴 검다고 우리는 뭐예요? 항상 반말하잖아요. 반말하고 그러는데 여러분 인격을 가진 사람들은 남을 함부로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특히 그리스도인들은 교회 찾아오는 손님이 외국 노동자일지라도 여러분 경어를 쓰시고 존중을 하시고 여러분 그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 함부로. 왜냐 그분들은 한국어가 서툴기 때문에 존칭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우리말에 존칭이 부족하기 때문에 뭐 이렇게 반말하고 이럴 수 있지만, 그렇다고 우리도 똑같이 반말로 자꾸 이렇게 하게 되면 그분들은 계속 그게 우리나라 말인 줄 알고 반말을 하게 되겠죠. 계속 버릇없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이들 교육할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아이들에게 어릴 때부터 반말을 많이 하면 애들은 커도요 반말해요. 그런데 아이들에게 계속 존칭어를 쓰면 애는 클수록 계속 존대어를 계속 쓰는 사람이 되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그러므로 다음 세대 교육은 반말보다는 경어가 훨씬 더 좋다 하는 보고도 나오고 있죠. 자, 그래서 이 검은 피부가 검은 사람들이 그 교회 안에 모여있다 이 말이죠. 여러분, 이게 안디옥 교회의 복합성을 보세요. 이 교회는 수용하지 못할 사람이 없는 거야. 한마디로 말하면 지금도 얼마 전만 해도 지난주인가요? 미국에서 백인 우월주의에 사로잡힌 청년이 총기 난사를 해가지고 또 사람 죽여버린 일이 있잖아요. 이 생각이 그쪽으로 박혀있는 사람은 피부가 검은 사람들을 지금까지도 온전하게 여기지 못하고 있다고요. 그런데 이미 성경이 쓰여지는 2000년 전 당시에만 하더라도 얼마나 이게 되게 컸겠냐 말이죠. 노예제도도 있었던 시대인데, 그런데 이때 피부가 검은 사람들을 포용하는 교회, 이 넓은 가슴을 가진 교회를 한번 보십시오. 이게 안디옥 교회, 안디옥 교회. 오늘날도 이제 우리 대구만 하더라도요, 사거리만 있어도요, 외국인들 엄청 지나갑니다. 물론 이게 뭐 원어민 교사를 하는 분이거나 좀 더 수준 있는 그레이드가 있는 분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겠지만은, 그러나 성서 쪽만 가더라도 노동 일을 하기 위해서 온 분들도 많고요. 그래서 외국인들을 엄청 많이 볼 수 있는 시대가 이제 되었습니다. 이럴 때 우리 교회가 좀 다른 사람을 대할 때 교만하지 않도록, 여러분 성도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교만하게 보이지 마세요. 교만하게. 그런 교회를 망신시키는 일이 되는 겁니다. 누구를 만나더라도 겸손하시고 온화하게 대하시고, 옛날에 그랬잖아요. 아이고, 좋은 사람 보면 네 집 자식이고 네 집 자식이고 묻잖아요. 그 왜 그러겠어요? 그 한 사람의 철부지한 행동처럼 보였지만 그 한 사람의 행동이 그 가문을 빛내고 집안을 자랑하게 만드는 일이 벌어지잖아요. 근데 우리 교인들이 가는 데마다 이만한 성도들이 대구 이 칠곡 지역에 막 흩어져서 생활하는데 곳곳마다 좋은 이미지를 한번 내보세요. 그러면 대구 칠곡중앙교회 위상이 막 올라가게 됩니다. 막 올라가게 되죠. 그런데 우리가 철부지하게 행동하고, 교만하게 행동하고 거세게 행동하면 그게 하나님 영광 가리게 되고 교회의 명예를 떨어뜨리는 그런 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50년 하고도 하루 지난 교인들이니까 우리가 조금 더 이렇게 중후한 맛을 가지고 그렇게 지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거 들어보셨잖아요. 자석 중에 제일 영구자석이 뭐냐 하면 알니코 자석이라고 그러잖아요. 알니코 자석. 언제가도 말씀드렸지만은 알니코 자석은 영구 자석이에요. 다른 자석은요, 자력을 넣어줘야 자석이 되는데 이 자석은 저절로 자석이야. 그리고 영구 자석이에요. 그러면 알니코는 뭐냐? 이거는 알루미늄, 니켈, 코발트예요. 알루미늄이 쇠에 뭐 쇠가 아니잖아요. 자석이 붙어요? 니켈은, 코발트는 다 아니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세 개가 모여서 영구 자석이 된다는 게 지금도 풀리지 않는 과학이에요. 과학. 풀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산소는 불에 타잖아요. 수소, 불에 타지요.
그러니 수소도 불에 타고 산소는 불에 더 잘 타는 것인데 불구하고 이 두 개가 합하면 뭐가 돼요? H2O가 되죠. 화학기호 뭐가 돼요? 물이 되잖아요. 물. 불을 끄는 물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지. 이게 난해한 일이에요. 난해한 일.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좀 미안한 표현일 수도 있지만은 꼭 우리 교회를 두고만 하는 얘기는 아니에요. 가난한 사람들, 못 배운 분들, 남루한 사람들, 뭐 좀 힘없는 사람들, 약자들, 이런 사람들이 모인 교회면 그 교회는 망해야 되고 찌그러져야 되고, 예, 아무런 힘도 없는 연약한 교회가 되어야 맞는 것 아니에요? 이론상으로 그렇잖아요. 가난한 사람들이 모였으면 더 찌질이 가난하다. 약한 사람이 모이고 모였으면 더 연약하다. 이게 일반적인 이론의 내용이라 이 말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모여든 교회가 역사를 이루고 주님의 영광을 도모하고 하늘의 놀라운 일들을 하는데 기염을 통할 만큼 엄청난 일들, 어마무시한 일들을 감당해내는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는 교회가 된다는 것은 이거는 이해가 불가능하다. 설명도 불가능하다. 이건 오직 하나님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면은 우리의 이런 연약한 성도들이 모여서도 큰 역사를 이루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약자를 깔보지 말고 또 부족한 사람을 너무 무시하지 말고 모두를 한 덩어리 안에 다 담아서 우리 교회가 누구라도 용납 못할 사람이 없는 아름다운 교회를 만들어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그래도 교회는 무엇보다도 영적으로 깨어있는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뭐 뒤에 장로들 계십니다만은 저도 지금으로부터 계산해보니 그래도 한 35년 전 정도 돼요. 제가. 그러면 저도 35년 된 거 아닙니까? 저는. <laughs> 그때 전도사로 와서 한 2년간 사역을 했는데 그 수련회 하는 동안에요, 장로님들이 그 수련회 코스 코스마다 돌아가고 있는데 한밤중에 밤 12시까지 애들이 생고생을 했습니다. 저 뭐 밑에 사진도 뭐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럴 때 장로님들이 그 밤중에 거기 와가지고요, 막 또 기도 대장 아닙니까? 또 우리 장로님 기도 대장입니다. 떠나갈 듯이 막 그 산하에 막 떠나갈 듯이 기도로 돕는데 애들이 그 장로님의 기도에 힘입어 가지고요, 막 엉엉 울면서 코스코스를 도는데 밤중에 그 야간 훈련이 이루 말할 수 없는 감동과 감격을 자아내고 눈물바다가 됐어요. 그 다음날 새벽에는 애들이 막 통곡이 일어나는데 정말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 장본인 중에 한 분이 정인한 장로님이 그때 부장이셨거든요. 부장이고 장로님 고문이시고 막 그랬는데, 여러분 이런 영적인 깨어있는 성도들이 그 교회를 파수해야 하나님의 교회가 지켜질 줄로 믿습니다. 사람은 아무리 단도리 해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에 기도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목사가 설교를 하기 위해서 오늘처럼 성령이 충만한 사람만 따라가지 마라 그랬다고 해가지고 성령 안 받아야 되겠다 이 생각하면 안 돼요. 그런 내용은 아니에요. 그 다음에 기도에 대해서도 주의해야 될 것을 설명하다가 보니까 상대적으로 기도하는 분들이 힘을 잃게 되는 건 아닌가라는 우려가 제게 생기더라고요. 전혀 그런 거 아닙니다. 저는 진짜로 우리 교회가 성령이 충만하고 기도하는 분들이 대접을 받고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이 주류를 이루고 그 사람들이 더 큰 소리를 지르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목사 중에 한 사람이에요. 제게 가장 부족한 영역들이 그 부분이라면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돕고 협력하기 위한 마음으로 뜨겁게 기도하고 열정적으로 하나님의 교회를 파수해주는 아름다운 성도들이 하나둘 늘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는 깨어있는 교회가 되어야 되고 그게 살아있는 교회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멋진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2절 3절 말씀을 한 번 더 우리 눈으로 주목해서 보시면요, 같이 한번 합독을 해봅시다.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아멘. 주를 섬기고 금식하고 성령의 음성을 듣고 그리고 기도하고 사람을 세우는 이런 아름다운 교회가 어디라고요? 안디옥 교회입니다. 그러니 이런 멋진 교회가 우리 대구 칠곡중앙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기도도 뜨겁고 찬송도 뜨겁고 말씀도 은혜롭고, 그래서 하나님의 온 교회가 누가 오더라도 야, 정말 이 교회가 아름답고 은혜롭고 건강한 교회구나 라고 여기고, 이곳에서 나도 뼈를 묻고 이곳에서 함께 신앙생활하고 이곳에서 주님 앞에 서야 되겠다 하는 이런 마음이 들도록 만들어줄 수 있는 그 멋진 교회, 우리 대구 칠곡중앙교회를 함께 만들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